이번에는 이옥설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래, 고전수필, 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그냥 고전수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설은 무엇이냐 하면은요, 음, 특징이 경험을 먼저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에 대한 자신의 의견 혹은 깨달음을 전하는 이 단 구성의 방식으로 이루어진 글이다. 그런데 옛날에 쓰, 쓰여졌습니다. 근데 수필하고 거의 유사한 성격을 띠기 때문에 고전 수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성격, 경험적, 경험한 것을 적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비판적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글 자체가 비판이 아니라 이 글 속의 내용 중에 비판적 관점으로 쓰여진 내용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무엇인지 여러분들 찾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유추적이라는 말은 이 글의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이 글의 큰 설명 방법인데요. 그러니까 한 보기 하나가 들어갈 겁니다. 위 글의 특성으로 옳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 할 때 유추의 방법으로 쓰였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뭐냐면 간단하게 설명하면 유추라는 것은 비유적인 표현 방법인데 두 대상이 있는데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A라는 또 다른 성격이 이 대상에 있는데 원체 공통점이 많다라고 보니까 이 성격도 여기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표현하는 방법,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재가 행랑채를 수리한 일인데요. 행랑채 말이 어렵잖아요. 그냥 집수리한 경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주제, 잘못을 알고 그것을 고쳐나가는 자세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첫 번째 특징입니다. 집, 사람, 나라의 정치를 연관시켜 논지를 확대하고 있다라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경험한 내용을 먼저 제시하고 그에 대한 의견을 덧붙이는 방식, 이거 설의 방식을 설명하는 겁니다. 다음 세 번째, 일상적인 체험을 통해 깨달은 점을 이렇게 되어 있죠. 일상적인 체험은 집을 수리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깨달은 점은 이 주제와 관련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것을 다른 상황에 확대 적용하여 해석한다. 이거는 여기 나와 있네요. 유추의 방법이라고요. 자, 그러면 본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행랑채가 퇴락하여 지탱할 수 없게 된 것이 세 칸이었다. 쉽게 가죠. 집, 낡았다. 그래서 수리해야 될 게 세 칸이나 있었다 이런 겁니다. 나는 마지못하여 모두 수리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중 두 칸은 비가 샌 지 오래되었으나 나는 그것을 알면서도, 비가 샌다는 걸 알면서도 이럴까 저럴까 망설이다가 손을 대지 않았던 것이고, 자, 두 칸은 비가 샌 지 오래되었으나 방치했다라는 겁니다. 나머지 한 칸은 비가 셀 때 서둘러 기와를 갈았대요. 행동의 차이점이 있죠. 이번에 수리하려고 보니까 비가 샌 지 오래된 것은 그 서까래 추녀 기둥 들보가 모두 썩어서 못 쓰게 된 까닭으로 수리비가 엄청나게 들었고, 망설여 방치했던 것은 엄청나게 돈 많이 들어서 수리했다라는 것이고요. 한 번밖에 비가 새, 새지 않았던 한 칸은 재목들은 온전하여 다시 쓸 수 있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지 않았다. 미리 미리 그때그때 바로 수리했던 것은 비용이 많이 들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게 바로 글쓴이의 뭐가 되는 겁니까? 경험이 되는 거죠. 이걸 통해서 이 사람이 뭘 깨달았겠습니까? 가장 기본적인 거, 어떤 문제가 생기면 바로 해야 한다라는 것을 깨달았겠죠. 자, 그 다음 이에 대해서 이 글을 쓴 사람은 자신의 의견을 어떻게 표현했는지 보겠습니다. 표현한 방법은 뭐라고요? 확대 적용 유추라고요. 나는 이에 느낀 것이 있었다. 사람의 경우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아까 앞에서 경험에서 깨달은 가장 기본적인 것을 사람의 경우에 뭐? 유추한 거죠. 즉 확대 적용한 겁니다. 그러면 사람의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잘못을 알고도 바로 고치지 않으면 곧 그 자신이 나쁘게 되는 것이 마치 나무가 썩어서 못 쓰게 되는 것과 같다라는 거죠. 사람의 경우도 어떻게 알아? 바로 고치지 않으면 자신이 나쁘게 된다라는 것까지 적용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잘못을 알고 고치기를 꺼리지 않으면 해를 받지 않고 다시 착한 사람이 될 수 있으니 까지 보면, 잘못을 알고 고치기를 꺼리지 않으면, 즉 바로 고쳐버리면 이 말이죠. 다시 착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뭐 깨달았다라는 거죠. 저 집의 제목처럼 말끔하게 다시 쓸 수 있는 것이다. 자, 다시 설명합니다. 앞에서 경험했죠? 그것을 어디? 사람의 경우에 확대 적용시킨 겁니다. 바로 고치지 않으면 나쁘게 되고 잘못을 바로 고치면 착한 사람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않죠. 어디까지 확대 적용했습니까? 바로 나라의 정치에까지 확대 적용시킨 겁니다. 나라의 정치도 이와 같다. 백성을 좀먹는 무리들을 내버려 두었다가는 백성들이 도탄에 빠지고 나라가 위태롭게 된다. 그런 뒤에 급히 바로 잡으려 해도 이미 썩어버린 채 목처럼 때는 늦은 것이다. 어찌 삼가지 않겠는가? 나라의 정치에 어떻게 적용했습니까? 백성을 좀먹는 무리, 뭐라고 하죠? 탐관오리. 이 탐관오리 내버려 두면 어떻게 된다? 백성이 도탄에 빠진다. 집 무너지는 거랑 똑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빨리 바로 잡아라. 바로 잡, 백성이 도탄에 빠지고 난 뒤에 바로 잡으려 하면 늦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빨리 얘네들 고쳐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반드시 이 유형을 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문단에 행랑채를 수리하는 구체적인 경험을 제시했습니다. 그 다음 유추하죠. 경험에서 얻은 깨달음을 적용하는데 사람의 경우 자신의 잘못을 알고 고치지 않으면 나쁜 놈, 잘못을 알고 고치면 착한 사람 이렇게 되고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유추 및 확장합니다. 어디에? 나라의 정치에요. 백성을 좀먹는 무리들을 내버려두면 나라가 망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늦기 전에 잘못을 바로잡아야 정치가 올바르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한 내용입니다. 한 포인트가 정확하죠. 유추, 확대, 적용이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옥설 복습이었습니다.